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장면, 단순한 스포츠 이야기가 아닙니다. 에프에이 한 번에 이십사억 원, 광고 수익만 연 십억 원대, 그리고 순자산 수백억 원에 달하는 선수까지. 여자 배구, 돈 안 된다는 말은 이제 완전히 옛말이 됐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여자 배구 역사상 가장 큰 돈을 번 재산순위 톱 텐 선수들을 공개 자료와 계약 수치를 바탕으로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연 월클 김연경이 있습니다. 그녀의 진짜 자산 규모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십 위 김사니, 세터 한 명이 만들어낸 시대의 자산. V리그의 초창기 세터 한 명이 어떻게 이토록 큰 자산을 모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 주인공 김사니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 여자 배구의 판도를 바꿨던 지배자였죠. 미리그에서 최고 연봉을 기록했던 시즌은 물론 그녀는 국내 리그를 넘어서 전 십삼 년 아제르바이잔 리그에 진출한 몇 안 되는 선수입니다. 당시 국내 연봉 약 일 점 구억 원 수준에서 해외 리그에서는 이를 상회하는 조건으로 계약했는데요. 해외 리그 진출 자체가 드물었던 시기에 김사니는 그 도전을 통해 자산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한 성공적인 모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은퇴 후에도 해설위원, 코치, 방송 출연 등으로 지속적인 수익 활동을 이어갔죠. 단순히 연봉만이 아닌 은퇴 후 커리어까지 계산하면 그녀의 자산 형성 구조는 매우 안정적이며 입체적입니다. 이러한 경력과 수익 구조를 바탕으로 김사니의 총 순자산은 약 십억 원에서 이십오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물론 요즘 기준으로 보면 다소 낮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 그 포지션, 그 시대의 스포츠 산업 수준을 고려하면 굉장히 선도적인 위치에 있었던 것이죠. 세터로서의 희소성과 해외 진출의 시의성, 은퇴 후의 확장성까지 김사니는 단순한 과거의 스타가 아닌 여자 배구 자산 형성 모델의 원형을 보여준 진정한 일 세대 자산가입니다. 구 위 한송이, 여섯 번의 에프에이, 장기 커리어가 만든 부의 집요함. 여자 배구 에프에이 제도의 가능성을 가장 먼저 증명해낸 선수를 꼽으라면 단연 한송이입니다. 이천이 년 데뷔 이후 그녀는 무려 이십 년 이상을 V리그에서 활약하며 지속적으로 가치를 높여온 선수죠. 특히 이천팔 공구 시즌 전년도 연봉 구천팔백만 원에서 단숨에 일억 오천만 원으로 수직 상승하며 에프에이 시장의 첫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그녀는 총 여섯 번의 에프에이 계약을 성사시키며 꾸준히 이억 원대 연봉을 유지해왔습니다. 한 번의 잭팟이 아니라 꾸준한 에프에이와 자기 관리를 통해 장기적인 수익 모델을 구축한 사례입니다. 한송이는 미모와 실력을 겸비한 선수로도 유명했지만 그 이상의 가치는 커리어의 설계 능력에 있었습니다. 중장기 플랜을 바탕으로 기량 유지, 팀 기여, 시장 타이밍까지 모든 면에서 전략적으로 접근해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대치를 끌어낸 것이죠. 그 결과 현재 한송이의 총 순자산은 약 십오억 원에서 삼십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 수치는 그녀가 특별한 해외 진출 없이도 국내 무대에서만으로 이뤄낸 성과이기에 더욱 놀라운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커리어, 반복 가능한 수익 모델, 그리고 철저한 자기관리. 한송이는 에프에이 제도 시대를 연 주역이자 꾸준함으로 자산을 쌓아올린 진정한 B리그형 자산가입니다. 팔 위 황견주, 올드 루키가 증명한 커리어의 자산화. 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순위, 여기엔 단순한 연봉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황견주입니다. 이천오 년 데뷔, B리그 출범과 함께 이름을 알린 황견주는 공격 성공률, 득점력, 그리고 존재감으로 한 시대를 지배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일 시즌 당시 최고 연봉 일억 팔천오백만 원, 그 시대 기준으로는 파격 그 자체였죠. 그러나 황견주의 진짜 무기는 단 한 해의 고연봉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가장 놀라운 자산은 지속성입니다. 장장 열여덟 시즌 이상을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출전하며 꾸준히 팀에 기여해온 선수, 그 자체가 자산입니다. 은퇴를 앞두고도 현역 유지 능력과 경기 집중력은 여전히 리그 정상급, 그리고 광고나 방송보다도 팀 중심의 가치로 평가받으며 내실 있는 수익을 누적해왔습니다. 결과적으로 황견주의 순자산은 약 십억 원에서 삼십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단순한 단발성 에프에이 계약 없이 장기 커리어만으로 이룬 수치죠. 여기서 우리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 선수는 얼마나 오래 뛰느냐보다 어떻게 오래 뛰느냐가 중요한가? 황견주는 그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꾸준함은 기량을 이기고 존재감은 연봉을 이긴다. 그녀는 스포트라이트의 한가운데보다 꾸준히 벤치에 코트에 팬들 옆에 있었던 선수. 그 자산은 시간이 증명해 주었습니다. 칠 위 김수지, 에프에이 누적으로 만든 현금 흐름의 정석. 칠 위에 오른 선수는 겉보기엔 조용하지만 실제로는 가장 효율적인 자산 설계를 해낸 인물입니다. 바로 김수지. 미들 블로커로서 압도적인 블로킹 능력과 뛰어난 수비 센스로 리그 최고의 수비형 센터로 꼽혀왔죠. 하지만 김수지의 진짜 가치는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안정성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흥국생명과 삼 년 구 점 삼억 원 계약 체결, 연봉 약 삼천일억 원, 이전에도 일억 후반 이억대 중반을 오간 계약들을 지속적으로 따내며 장기적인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왔습니다. 김수지는 잭팟이라는 단어와는 거리가 멉니다. 하지만 매 시즌 그녀는 팀에게 꼭 필요한 전력이었고 그 가치는 매년 연봉으로 환산됐습니다. 또한 그녀는 화려한 스폰서나 방송보다 철저히 현역 중심의 수익 구조를 지켜왔습니다.
그 결과 현재 추정되는 순자산은 약 십억 원에서 삼십억 원 수준입니다. 단 한 번의 큰 계약보다 여러 번의 확실한 계약이 결국 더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김수지는 증명해 보였죠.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스포트라이트는 없지만 매년 수익이 쌓인다면 그것도 스타의 길 아닐까? 김수지는 말합니다. 나는 나만의 방식으로 부자가 됐다. 조용히, 정확히, 꾸준히. 이것이 바로 김수지가 만든 자산의 철학입니다. 육 위 김희진, 부상과 공백 속에서도 지켜낸 자산의 품격. 김희진, 그 이름만 들어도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강력한 스파이크, 카리스마, 그리고 대한민국 여자 배구 대표팀의 상징 중 하나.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엔 철저한 자기관리와 현실적인 선택의 결과물이 존재합니다. 전성기 시절 그녀는 연 삼, 삼 점 오억 원의 고연봉을 유지하며 현대건설과 아이비케이기업은행 등에서 핵심 전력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부상과 잦은 공백이 생기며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연봉은 일 점 이억 원으로 감소. 단순히 숫자만 보면 아쉬울 수 있지만 그녀의 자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광고 모델 활동, 방송 출연 등 배구 외적인 수익 모델을 다변화하며 커리어 후반기의 불안을 적극적으로 대비했죠. 특히 그녀는 광고 시장에서의 상징성이 컸습니다. 남자 배구 선수 못지않은 대중 인지도를 활용해 브랜드 협업, 인터뷰, 에스엔에스 영향력으로 숨겨진 수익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결국 김희진의 누적 자산은 약 이십억 원에서 삼십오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한때 팬들은 물었습니다. 김희진은 더 벌 수 있었던 선수 아니었을까? 맞습니다. 그녀는 잠재적으로 오십억 이상을 만들 수 있는 위치에 있던 선수였죠. 하지만 중요한 건 떨어질 때를 아는 선택입니다. 김희진은 급격한 하락보다 완만한 전환을 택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지켰습니다. 화려함만이 자산이 아니라는 것을 그녀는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부상의 여파 속에서도 자산의 품격은 여전히 상위권. 그게 바로 김희진입니다. 오 위 이소영, 실력과 연봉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냉정한 전략가. 이소영은 감성이 아닌 전략으로 움직입니다. 대표팀 에이스? 그것도 맞지만 더 정확히는 계산된 커리어 설계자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선수죠. 그녀는 이천이십일 년 지에스칼텍스에서 삼 년 십구 점 오억 원이라는 굵직한 계약을 맺습니다. 당시 에프에이 시장에서 A급으로 평가받던 이소영은 이 계약으로 자신이 단순한 날개 공격수가 아닌 팀 전술의 중심임을 증명해냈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또 한 번의 에프에이, 이번에는 삼 년 이십일억 원 계약으로 금액을 상향시켰습니다. 두 계약을 단순 합산해도 사십 점 오억 원. 단순한 연봉 수치만이 아니라 그 연봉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위치, 그 모든 게 이소영을 자산 오 위로 올려놓은 핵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소영이 단 한 번도 연봉 상위권에서 밀려난 적이 없다는 점입니다. 성적이 좋든 나쁘든 부상이 있든 없든 시장은 늘 그녀의 가치를 인정해왔죠. 현재 이소영의 순자산은 약 삼십억 원에서 사십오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쯤에서 궁금해지죠. 이소영은 왜 항상 에프에이 타이밍이 완벽할까? 그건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자신의 체력, 퍼포먼스, 시장 흐름까지 냉정하게 읽고 행동하는 전문가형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기술과 감각이 뛰어난 선수는 많습니다. 하지만 연봉을 지키는 선수는 드뭅니다. 이소영은 그 둘을 동시에 이룬 냉철한 승부사입니다. 사 위 박정아, 묵직한 존재감, 억대로 증명한 클래스. 박정아는 한방보다 꾸준함으로 이름을 각인시킨 선수입니다. 폭발적인 스파이크나 화려한 언변보다 코트 위에서 조용히 팀을 무게감 있게 받쳐주는 믿음의 아이콘이죠. 그런 박정아가 이천이십삼 년 에프에이 시장에서 드디어 자신의 가치만큼의 보상을 받게 됩니다. 계약 규모는 무려 삼 년 이십삼, 이십오억 원, 연평균으로 계산하면 칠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기본 연봉 사 점 칠오억 원에 옵션 삼억이 더해진 구조는 단순한 연봉 이상의 신뢰를 상징합니다. 이 계약은 박정아가 오랜 시간 동안 상위권 연봉을 유지해온 누적 성과 위에 리더십과 안정성이라는 무형의 자산까지 평가받은 결과입니다. 대표팀에서도 전 이봄 도쿄올림픽 사 강 신화를 함께한 핵심 멤버였고 소속팀에서는 중심축을 꾸준히 맡아왔습니다. 그녀가 있는 팀은 수비가 무너지지 않고 위기에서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죠. 그런 실력과 이미지는 시장에선 곧 자산입니다. 현재 박정아의 총 순자산은 약 이십오억 원에서 사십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단 한 번의 폭발적 대박이 아닌 지속적인 신뢰의 누적으로 이뤄낸 자산입니다. 박정아는 에프에이 계약 한 번으로 상위권에 오른 선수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올린 커리어의 결과로 지금의 위치에 선 선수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정석 같은 부의 형성이 아닐까요? 삼 위 강소휘, 에프에이 한방 이십사억의 주인공이 된 이유. 이천이십사 년 에프에이 시장 단연 화제의 중심에 섰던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강소휘. 그녀의 계약 규모는 삼 년 이십사억 원, 연평균 팔억, B리그 여자 선수 역대 최상위권 에프에이 금액입니다. 이 수치만으로도 놀랍지만 더 주목해야 할 것은 그녀가 왜 이 돈을 받을 수 있었냐는 점입니다. 강소휘는 데뷔 이후 줄곧 리그 상위권 공격수로 꾸준히 활약해왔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대 들어 공격 성공률과 리시브, 수비 안정성까지 전 영역에서 만능형 윙스파이커로 성장했습니다. 기술뿐 아니라 나이와 체력, 시장성, 그리고 차세대 리더로서의 가능성까지. 구단 입장에선 지금 투자는 미래 오 년의 안전장치를 사는 셈입니다. 이런 복합적인 가치가 모여 삼 년 이십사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에프에이 계약을 이끌어낸 것이죠. 게다가 강소휘는 광고, 브랜드 협업 등 외부 수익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봉 선수가 아닌 시장 친화형 자산가로의 전환을 의미하죠. 현재 그녀의 추정 순자산은 약 이십오억 원에서 사십억 원 사이입니다. 이 수치는 앞으로 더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지금 피크를 향해 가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기량은 안정권에 들어섰고 시장 인지도는 계속 상승 중. 지금 이 순간에도 강소휘라는 이름은 배구계를 넘어 여자 스포츠 비즈니스의 아이콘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 위 양효진, 여자 배구 역사상 가장 꾸준했던 자산형 선수. 양효진은 한 시즌의 스타가 아니라 한 시대의 상징입니다. 리그에서만 십 년 이상 최상위 연봉을 받아온 진짜 배구 자산가. 그녀의 커리어는 정점을 찍은 뒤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삼 사 시즌 이억 오천만 원이었던 연봉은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엔 무려 칠억 원으로 상승. 그리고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그녀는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기본 연봉 오억 플러스 옵션 삼억, 총 팔억 원으로 다시 리그 최상위 복귀. 전성기를 지나고 있음에도 이러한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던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십 년 넘게 리그 최고의 블로커로 군림한 실력, 무릎 부상을 안고도 꾸준히 경기장을 지켜온 책임감, 대표팀에서도 김연경과 함께 코트를 지켰던 핵심 중의 핵심. 이 모든 성과가 그녀의 경제적 자산으로 환산된 것입니다. 현재 양효진의 총자산은 약 사십억 원에서 팔십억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단일 시즌 대박보다 장기 누적의 무서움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게다가 광고 노출이나 방송 노출은 거의 없음에도 이 정도 자산을 쌓았다는 건 오로지 실력 하나로 만든 순수 수익 구조라 볼 수 있습니다. 양효진은 이제 그냥 잘한 선수가 아니라 배구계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돈을 번 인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일 위 김연경, 자산 삼백억, 여자 배구계의 거인. 김연경, 이 이름 앞에서는 모든 수식어가 작아집니다. 국내는 물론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배구 스타. 그녀의 수익 구조는 단순한 선수 연봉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전성기 시절 터키에서 받던 연봉은 세후 기준 시즌당 백삼십만 유로, 원화로는 약 십구, 이십억 원 수준입니다. 중국 단축 리그 시즌에는 구십만 달러, 약 십이, 일, 삼억 원 수준을 수령했습니다. 미리그 복귀 후에도 최고 대우, 연 칠, 팔억 원의 고정 수익. 하지만 김연경 자산의 핵심은 연 십억 원대로 추정되는 광고 수익입니다. 식음료, 금융, 생활 브랜드까지 그녀의 얼굴이 걸리면 매출이 움직입니다. 또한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웬만한 연예인 못지않고 국내 스포츠 선수 중 최고 수준. 이런 브랜드 파워는 그녀를 단순한 스포츠 선수가 아닌 연예인급 인플루언서로 끌어올렸습니다. 현재 김연경의 총 자산은 무려 백오십억 원에서 최대 삼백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단순한 실력, 단순한 인기, 그 이상의 종합 콘텐츠로서의 가치입니다. 그녀는 스포츠 스타가 어떻게 산업 전체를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김연경은 단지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스포츠 비즈니스 그 자체입니다. 이들이 코트 위에서 흘린 땀방울은 단지 승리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십억대 자산, 장기 계약, 그리고 수천만 팬의 응원까지. 여자 배구는 이제 실력과 인기, 그리고 경제력까지 겸비한 하이엔드 스포츠 산업으로 올라섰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콘텐츠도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대한민국 여자 배구 재산 톱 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